오늘 욥기 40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불과 5절밖에 안 되는 짧은 본문이지만 이 말씀 읽으면서 저는 마음이 참 복잡하고 또 무거웠습니다. 왜냐하면 왠지 모르게 오늘 말씀 속 주님의 모습이 매정하게 느껴졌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오늘 본문 역시 욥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욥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사실 이 말씀 읽으면서 고개를 갸웃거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트집 잡는 사람이라고, 하나님 당신을 탓하는 자가 바로 그라고 이렇게 하시는데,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다 서운하더라고요. 말씀이 좀 지나치신 거 아닌가 <laughs> 싶었습니다. 사실 욥의 입장에서라면 어쩌면 그에게는 지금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가 절실히 필요한 순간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느 날 자신의 삶에 불어닥친 원인 모를 그 고통으로 인해서 인생의 기력이 모두 다 소진해버린 그 쇠잔한 욥에게 진실로 필요한 건 하나님의 그 한없이 자애로운 그 음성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는 거죠. 괜찮다, 힘을 내라. 정녕 이런 말씀이 욥에게 필요했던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욥을 위로하시고 그에게 용기를 북돋워 주시기는커녕 오히려 오늘 말씀을 보면 그를 세차게 몰아세우시는 것 같아요. 욥이 그토록 알기 원했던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는 1절 언급하지도 않으신 채로 하나님은 그저 자신의 신적 권위만을 내세우시면서 불쌍한 욥을 힐난하시는 것처럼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물론 여러분, 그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 마음입니다. 뭐 욥을 위로하시든 아니면 그를 몰아세우시든 다 하나님 마음이겠지요. 그릇을 어찌 다룰지는 전적으로 토기장이의 뜻에 달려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자신이 만일 욥의 자리에 서 있다라고 한다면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거대한 고통을 다 당하고 심지어 가까웠던 벗들로부터도 모두 버림을 받았다면 그 영혼이 얼마나 피폐해졌겠어요.
욥의 상황을 곱씹어 볼수록 저는 그가 미치지 않은 것이 다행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곤 하는데요. 우리가 우리 자신이 욥과 같은 상황에 처해 있다면 과연 무엇을 절실히 필요로 하겠습니까? 무엇이 절실하겠습니까? 모르긴 몰라도 여러분 위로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내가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그분께서만큼은 내 편을 들어주시겠지. 그런 마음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주님은 그 불쌍한 욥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너는 트집 잡는 자라고 <laughs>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당신을 탓하는 자라면서 말씀으로 그를 치시는 겁니다. 지금 제가 욥이었다면 하나님의 이 말씀에 마음이 무너졌을 것 같아요. 그 모든 고통 속에서도 버틸 수 있었던 유일한 희망이 주님 아니었습니까? 그분으로부터 마치 버림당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나는 받지 않았을까? 이게 사실 저의 솔직한 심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욥이 하나님께 뭐라고 대답하고 있습니까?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혹자는 이것이 하나님 앞에선 인간의 겸손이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글쎄요, 그것도 사실 납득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나의 유일한 희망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몰아세우시는데, 아니 항변 한번 하지 않고 그저 입을 가리겠다고 욥은 말하죠. 이 반응도 선뜻 이해는 되지 않습니다. 제 어린 시절에 어머니를 따라서 자주 기도원에 갔습니다. 제 고향이죠. 강원도 화천 구만리 산 중턱에 있는 기도원인데, 그곳이 제게는 신앙의 모태와도 같은 그런 곳이에요. 기도원 집회를 마칠 즈음이 되면 다 같이 이제 기도하는 시간이 있는 거예요. 그때는 북소리 하나 의지해서 다 같이 찬송 부르고 그 다음에 이제 통성으로 기도를 하는데요. 그 시간에 들으려고 하지 않아도 들리는 기도 소리들이 있습니다. 언젠가 한 번은 그 많은 기도 소리들이 있는데 그 기도 소리를 다 뚫고 이런 기도가 들리는 거예요. 거의 뭐 울부짖는 소리입니다. 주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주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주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어떤 부르짖음 같은 거죠.
그런데 아직도 그때 그 기도 소리가 제 뇌리에서 떠나지 않는 건 바로 한 가지 때문인 것 같아요. 정직성입니다. 정직성. 바로 이 때문에 그때 그 기도가 여전히 되뇌어 보면 생생하게 떠오르는 것이 그 정직성, 그저 마음을 다 주님 앞에 부르짖듯 아뢰는 그 기도 소리 잊혀지지가 않는 거죠. 어떤 가식도 없고 또 어떤 포장도 없고 그런 기도. 하나님 정말 왜 그러시냐고 그렇게 마음속의 울분을 다 토해내는 기도야말로 세상 가장 정직한 기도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하나님 앞에서 보이는 욥의 반응이 조금 위선적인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차라리 주님께 정말 왜 그러세요, 주님? 나한테 왜 그러세요? 그렇게 항변이라도 좀 하고 주님 저한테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좀 화라도 내는 게 차라리 더 자연스러운 반응이 아닐까 싶은 겁니다. 노벨 평화상 수상자이기도 한 유대 작가 중에 엘리 비젤이라는 참 유명한 작가인데, 그도 욥기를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 선 욥의 반응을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 엘리 비젤이라는 사람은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적어도 600만 명의 유대인들이 이유 없이 학살당했던 아우슈비츠에서 살아 돌아왔죠. 이유 없는 끔찍한 고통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아우슈비츠에서 부모를 잃었습니다. 그런데 어린 그는 가까스로 살아 돌아왔죠. 그러고 나서 50년 가까운 세월 동안 욥기를 연구합니다. 욥기를 다 외우다시피 연구하고 또 강의를 했는데, 그러면서도 이것만큼은 선뜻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왜 욥은 항변 한번 하지 않았는가? 하나님께서 나타나시자 왜 욥은 하나님께 저항하지 않았는가? 쉽게 항복해버리는 욥의 반응을 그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왜 그러시는 겁니까? 왜 이렇게 항변 한번 하지 않고 그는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 앞에서 스스로 입을 가리겠다 말했는가? 왜냐하면 그도 아우슈비츠를 겪게 하신 하나님께서 만일 욥과 같이 자신을 대하신다면 자신은 도저히 그분의 처사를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그게 어쩌면 우리 인간의 솔직한 본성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욥의 응답은 앞서 읽은 것처럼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욥은 한마디로 지금 주께 내가 더 이상 대답할 말이 없으니 입을 가리겠다 말합니다. 침묵을 선언해버리는 것이죠. 침묵 선언입니다. 말의 포기죠. 주님께 더 할 말이 없고 더 말하고 싶지도 않다는 겁니다. 이 엘리 비젤은 깊은 묵상 속에서 바로 여기에 주목을 하죠. 욥이 선언한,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 욥이 선언하고 있는 이 침묵이 그는 혁명적인 침묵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침묵은 그저 신 앞에서 굴종하는 겸손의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입을 다무는 일종의 저항과도 같다. 그는 그렇게 봤던 거죠. 그의 해석이 옳든 옳지 않든 저는 이러한 시각이 오늘 본문을 마주하는 우리에게 어떤 시사해주는 영적인 교훈이 분명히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힘겨운 나날들 속에서 주님의 도움과 또 주님의 위로를 바라면서 삽니다. 하지만 주님은 당신의 얼굴을 숨기신 채로 종종 우리를 매몰차게 몰아세우기도 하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궁지로 몰아넣기도 하세요. 우리의 현실 또 우리의 실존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를 고통 속으로 밀어 넣으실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그 하나님의 낯선 얼굴 앞에서 우리 합당한 반응은 무엇입니까? 겸손이요? 순종이요? 그 고통의 궁지 속에서 겸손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듣기에는 좋지만 그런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마치 앞서 얘기했잖아요. 그 궁지에서 하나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울분을 토해내면서 그분 앞에 저항하는 그 정직한 기도가 때론 필요할 수 있습니다. 손으로 입을 가리고 저 주님 앞에서 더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혁명적인 침묵이 필요할지도 모르겠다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 모두가 우리에게 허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정직성이에요. 정직성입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혹은 여러분의 침묵이 정말로 정직하다면 주님께서 그 중심을 모르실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 왜 그러세요? 울부짖고 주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화를 내봐도 주님은 그 중심을 다 보시는 거예요. 주님 더 말하지 않겠습니다. 침묵을 선언해도 그 중심을 주님은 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정직한 태도입니다. 속은 그렇지 않은데 입술로는 온갖 미사여구를 동원해서 괜찮은 것처럼 기도하는 그런 건 말고요. 속이 터질 것 같은데 주님 괜찮아요. 짐짓 주님 앞에서 물러서는 그런 태도 말고요. 그냥 내 마음을 직고하는 겁니다. 때로는 입을 다물어 버리는 겁니다. 주님은 그렇게 기도하는 자의 중심을 보시는 거죠. 몸부림치든 저항하든 그 중심이 온전하고 정직하다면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서 항복하든 또는 그분 앞에서 몸부림치면서 저항하든 여러분의 중심이 정직하여서 그 중심이 하늘에 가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